코로 깊게 한 호흡 마시고 또 깊게 내쉬고, 자, 마시는 숨에 우카타사나 의자 자세로 내려가요. 허벅지와 복부에 힘을 단단히 주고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가슴과 시선 정면. 둘, 하나. 천천히 내쉬는 숨 두 손 바닥 짚고 우따나사나 전굴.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등허리 곧게 펴 아르다 우따나사나. 내쉬는 숨 다리 뒤로 보낼게요. 플랭크. 그리고 빈야사 플로우 연결합니다. Down dog에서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우리 왼발을 바깥쪽으로 사십오 도 돌려내고 오른 다리를 천장 높이 끌어올렸다가 그 무릎을 접어서 턱 가까이. 자, 손과 손 사이에 오른발바닥 가볍게 내려두고 왼발날 매트 바닥 지그시 천천히 두 손 뻗어내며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 비라바드라 one. 오른 무릎 아래 발목, 그리고 골반, 가슴, 시선 정면이에요. 자, 오른 허벅지의 힘만큼 왼 무릎이 처지지 않도록 끌어올려서 왼 허벅지에도 동등한 힘 유지합니다. 둘, 하나. 자, 천천히 두 손 매트 바닥 짚고 오른 다리 뒤로 보내서 플랭크. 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 나만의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는 숨 부장가아사나 올라오고 내쉬는 숨 down dog. 한 번 더 down dog에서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반대쪽 이어가요. 이번에 오른발 바깥쪽 사십오 도, 왼다리 천장향에 킥 들어 올렸다가 자, 그 무릎 접어서 손과 손 사이 매트 바닥 가볍게 터치. 자, 오른 바깥쪽 발을 한 번 더 지그시 눌러내며 두 손 뻗어내 올라올게요. 비라바드라 one. 상체가 앞쪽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가슴을 열어주고 두 손은 천장 높이 뻗어내요. 둘, 하나. 천천히 두 손 매트 바닥 짚고 왼다리 뒤로 보내서 플랭크. 하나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 나만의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찬가지 마시는 숨 부장가아사나 혹은 up dog 올라오고 내쉬는 숨 down dog.
Down dog에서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고개를 들어서 시선 손과 손 사이를 보고 한 발 한 발 매트 앞쪽으로 걸어오고 마시는 숨에 등허리를 곧게 펴 아르다 우따나사나, 내쉬는 숨 우따나사나 전굴. 마시는 숨 웃가타사나 의자 자세로 올라오고 내쉬는 숨 무릎 펴고 두 손 가슴 앞입니다. 타다아사나. 한 호흡 더 깊게 마시고 내쉬고 자, 우리 마시는 숨 웃가타사나 내려오고 두 손으로 크게 원을 그려서 등 뒤에서 깍지 낄 거예요. 자, 마시는 숨에 깍지 낀 손 바닥으로 끌어내리며 가슴 어깨 활짝 열어주고 내쉬는 숨 우따나사나 전굴. 마시고 내쉬는 숨마다 우리 깍지 낀 손을 조금 더 앞벽 혹은 매트 바닥 쪽으로 지그시 끌어내려 나의 복부와 허벅지 그리고 이마와 정강이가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둘, 하나. 자리 두 손 풀어 마시는 숨에 등허리를 곧게 펴 아르다 우따나사나. 내쉬는 숨 다리 뒤로 보낼게요. 플랭크. 그리고 여러분의 빈야사 플로우 이어갑니다. Down dog에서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우리 마시는 숨에 오른 다리를 들어서 스플릿. 다음 스콜피언으로 그 무릎을 접어서 골반을 활짝 열어내고 마시고 내쉬는 숨마다 오른 무릎은 천장 높이, 어깨가 쏟아지지 않도록 손으로 바닥 밀어내는 힘. 둘, 하나. 자, 우리 왼발 뒤꿈치를 높게 들고 오른 무릎을 턱 가까이 당겨와요. 그리고 다시 한번 손과 손 사이에 오른 발바닥 가볍게 터치 내려두고 자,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오른손 천장 높이 뻗어냅니다. 런지 트위스트. 왼무릎 처지지 않도록 바짝 끌어올리고 왼손으로 바닥 계속해서 밀어내는 힘, 상체를 트위스트해서 시선 손끝 멀리 보세요. 둘, 하나. 자, 우리 오른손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고개를 돌려서 시선 매트 바닥을 바라보고 자, 이제 허벅지 힘 단단히 주셔야 돼요. 천천히 왼손 바닥에서 떼어내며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 워리어 트위스트. 자, 시선은 오른손 끝, 힘드시면 그냥 측면 보셔도 좋아요. 여전히 나의 왼무릎 처지지 않도록 왼무릎 끌어서 나의 허벅지 단단한 힘 유지하고 둘, 하나. 자, 우리 두 손 크게 원을 그리셔서요. 몸을 반대쪽으로 돌려 비라바드라 two로 갈 거예요. 시선 나의 오른손끝, 어깨 힘 풀고 오른 무릎 안쪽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둘, 하나. 자, 천천히 두 손 등 뒤에서 깍지 낄 겁니다. 우리 마시는 숨에 가슴과 어깨를 활짝 열어내고 다음 내쉬는 숨 상체를 오른 허벅지 안쪽으로 천천히 Humble Warrior 고개 바닥으로 툭 떨궈내요. 자, 이때 허벅지에 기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오른 허벅지 힘만큼이요. 왼발바닥 꽉 눌러서 두 허벅지 동등한 힘 유지. 조금 더 여유가 되신다면 깍지 낀 손을 매트 바닥 쪽으로 지그시 끌어내려 정수리가 바닥과 더 가까워질 수 있게. 자, 세 번 더 숨 유지해요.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가슴만 들어서 등허리를 곧게 펴주고 깍지 낀 손을 풀어서요. 우리 오른손이 오른 허벅지 안쪽으로 들어가요. 자, 우리 바인딩한 파르스바코나로 갈 겁니다. 오른손으로 왼손목을 잡고 깍지 낀 손 혹은 두 손을 뒤쪽으로 뻗어내면서 가슴을 끌어올리고 나의 시선 왼 어깨 지나 천장 멀리. 계속해서 가슴이 바닥을 향하지 않도록 왼 어깨 그리고 가슴을 활짝 열어주세요. 둘, 하나. 자, 천천히 두 손 풀어서 오른발바닥 옆 바닥. 자, 왼발 뒤꿈치 먼저 높게 들 거예요. 자, 오른 무릎을 서서히 펴주고 엉덩이 골반 틀어지지 않도록 마시는 숨에 가슴을 들어서 등허리를 곧게 펴주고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 발가락을 몸쪽으로 flex 당겨주세요. 다음 내쉬는 숨 복부 허벅지 그리고 이마 정강이 전굴. 왼발 뒤꿈치가 무너지지 않도록 높게 들고 두 무릎을 곧게 펼쳐 허벅지 단단한 힘. 둘, 하나. 자, 천천히 고개 들어서 시선 바닥 보고, 자, 우리 오른다리 스플릿으로 갈 건데요. 최대한 오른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다리를 쓱 뒤로 빼내서 스플릿. 왼발 뒤꿈치를 높게 들고, 자, 우리 스플릿의 상태에서 플랭크로 내려갈 겁니다. 다리가 많이 내려갈 거예요. 최대한 다리 끌어올리는 힘 유지. 왼발 뒤꿈치 높게 들고 어깨 앞으로 밀어내 플랭크. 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Up dog이나 부장가아사나 올라오고 다음 내쉬는 숨 down dog.
자리 한 번 더 down dog에서 깊게 들이마시고 깊게 내쉬세요. 둘, 마지막 하나. 자, 이번엔 반대쪽 이어서 가겠습니다. 마시는 숨 왼다리를 들어서 스플릿. 다음 스콜피언으로 한 번 더 골반을 부드럽게 열어주고 계속해서 어깨 쏟아지지 않도록, 왼 어깨가 왼쪽으로 열리지 않도록, 몸이 너무 오른쪽으로 기울지 않도록. 둘, 하나. 자, 우리 오른발 뒤꿈치 높게 들어서요. 다시 한번 왼무릎 턱 가까이 당겨올 거예요. 자, 손과 손 사이에 왼발바닥 가볍게 터치. 자, 이번에는 나의 왼손을 천장 높이 뻗어서 반대쪽 런지 트위스트. 마찬가지 손만 들고 있지 않도록 오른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 계속 유지. 둘, 하나. 자, 왼팔 들고 있는 상태에서요. 우리 고개 먼저 돌려서 시선 바닥 보고, 자, 워리어 트위스트로 올라갈 겁니다. 천천히 오른손 바닥에서 떼어내고 상체 일으켜서 올라올 거예요. 워리어 트위스트. 자, 이때 상체가 계속 앞쪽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둘, 하나. 자, 두 팔 크게 원을 그려서 비라바드라 two로 연결합니다. 왼무릎 여전히 bending해주고 두 팔을 사이드로 뻗어서 시선을 왼손끝. 왼무릎 안쪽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어깨 쏟아지지 않도록. 둘, 하나. 자, 천천히 두 손을 등 뒤에서 깍지 끼고 마시는 숨에 한 번 더 가슴과 어깨를 활짝 열어내고 내쉬는 숨 천천히 상체를 왼 허벅지 안쪽으로 고개를 툭 떨궈내 humble warrior.
자, 이때 주의하실 점 계속 허벅지에 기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깍지 낀 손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둘, 하나. 자, 천천히 고개 들어서 등허리 곧게 우리 깍지 낀 손 풀어서요. 왼팔이 왼 허벅지 안쪽으로 들어가요.
자, 그대로 왼손으로 나의 오른손목을 잡고 마시고 내쉬는 숨 오른 어깨를 활짝 열어 시선 턱 들어 천장 멀리 보고 binding arm 파르스바코나아사나. 둘, 하나. 자, 천천히 두 손 풀어서 발바닥 옆 바닥 짚고 왼, 오른발 뒤꿈치 높게 들면서 왼무릎을 펴줄 거예요. 자, 엉덩이 수평, 골반 수평 맞춰내고 왼발가락 몸쪽으로 flex 당겨줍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을 들어서 등허리 곧게 내쉬는 숨에 내려갈 거예요. 복부 허벅지, 이마 정강이 순서로.
둘, 하나.
자, 우리 천천히 고개를 들어서 시선 바닥 바라보고 마찬가지 왼무릎 최대한 구부리지 않고 그대로 뒤쪽으로 쓱 빼내서 스플릿. 오른발 뒤꿈치를 높게 들고 스플릿의 상태에서 천천히 어깨를 앞으로 밀어내 플랭크로 가볼 거예요. 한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 나만의 차투랑가. Up dog 혹은 부장가사나 올라오고 다음 내쉬는 숨 down dog. Down dog에서 깊게 들이마시고 깊게 내쉬세요. 둘, 하나. 자, 우리 두 발 뒤꿈치를 높게 들어볼 거예요. 자, 정말 열 발가락만 매트 바닥에 붙어 있을 수 있도록 뒤꿈치가 뒷벽을 향할 수 있게 아주 높게 들 거예요. 자, 어깨가 자꾸 앞쪽으로 쏟아질 겁니다. 뒤꿈치 들고 있는 상태에서 한 번 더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엉덩이를 조금 더 끌어올려 보세요. 뒤꿈치를 높게 든 down dog. 둘, 마지막 하나. 자, 천천히 뒤꿈치를 매트 바닥에 가볍게 내려두고, 자, 이번에는 열 발가락을 높게 들어볼 거예요. 뒤꿈치가 더 바닥에 꽉 눌러질 수 있도록. 둘, 하나. 자, 열 발가락 내려두고, 자, 우리 고개를 들어서 시선 손과 손 사이 한 발 한 발 매트 앞쪽으로 걸어오고, 마시는 숨에 등허리를 곧게 펴 아르다 우따나사나, 내쉬는 숨 우따나사나 전굴. 마시는 숨 우까타사나 의자 자세 올라오고, 다음 내쉬는 숨 무릎 펴고 두 손 가슴 앞입니다. 타다사나. 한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 깊게 내쉬세요. 자, 우리 땀 닦고 물 드실 분들은 물 좀 드시고요. 준비되시면 이제 자리에 누울게요. 잠시 매트 위에 누워서 두 눈을 감고 빠르고 거칠어진 나의 호흡을 정리합니다. 자, 한 번 더 깊게 들이마시고 또 깊게 내쉬고
천천히 두 무릎을 세워서 발바닥을 바닥, 두 팔은 니은자를 만들어서 매산자를 만들어줄 거예요. 자, 발과 발 사이의 간격을 바깥쪽으로 지그재그 열어서 매트 너비 정도로 넓게 벌려주고 두 무릎을 오른쪽 왼쪽 좌우로 왔다 갔다 가볍게 골반 그리고 허리 주변을 조금 풀어줍니다. 셋, 둘, 하나. 자, 모두 두 무릎을 오른쪽으로 툭 떨어뜨리셔서요. 오른 발목을 들어서 왼 무릎 위에 둘 거예요. 자, 고개는 왼쪽을 바라볼 겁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 오른 발목으로 나의 왼 무릎을 매트 바닥 향해 지그시 끌어내려주세요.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우리 발목을 올려둔 상태에서 왼무릎을 세우고 왼무릎을 그대로 가슴으로 당겨오셔서요. 오른팔이 다리 사이를 지나서 왼손과 왼 허벅지 뒤에서 깍지 낄 거예요. 자, 어깨가 솟아오르지 않도록 어깨 한번 으쓱, 턱은 쇄골로 당겨내고 마시고 내쉬는 숨 깍지 낀 손으로 왼무릎을 가슴으로 후 지그시 끌어안아주세요. 자, 마시는 숨 살짝 풀어주고 내쉬는 숨 한 번 더 후 당겨오고 두 호흡 더 마시고 내쉬고 후, 마지막 마시고 내쉬는 숨 후 무릎 가슴 가까이. 자, 우리 그대로 왼무릎을 펴내고 우리 깍지 낀 손 풀어서 무릎 뒤 혹은 더 가능하시다면 종아리 뒤, 더 가능하신 분들은 발목 뒤에서 깍지 낄 거예요. 자, 이때 엉덩이가 너무 들리지 않도록, 뜨지 않도록 아래 허리를 바닥으로 지그시 끌어내리고 마시고 내쉬는 숨 우리 깍지 낀 손으로 왼다리를 몸쪽으로 후 당겨와서 왼다리 뒤쪽 한 번 더 길게 늘려주세요. 자, 마시는 숨 살짝 풀어주고 내쉴 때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열어내며 후 당겨오고 두 번 더 마시고 내쉬고 후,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후 당겨오세요. 자, 우리 천천히 깍지 낀 손 풀어서 두 팔 매산자 만들어주고 왼무릎을 접어서 발바닥 바닥, 오른다리 풀어서 발바닥 바닥. 다시 한번 발과 발 사이 바깥쪽으로 지그재그 매트 너비 넓게 벌려주고 우리 한 번 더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가볍게 풀어줄게요. 셋, 둘, 하나. 자, 이번에는 두 무릎을 전부 왼쪽으로 툭 쓰러뜨리고 고개는 오른쪽, 왼발목을 들어서 나의 오른 무릎 위에 둘 거예요. 마시고 내쉬는 숨, 왼 발목으로 오른 무릎을 매트 바닥 향해서 지그시 끌어내려주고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발목을 무릎 위에 올려두신 상태에서요. 오른 무릎을 세워내고 한 번 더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서 이번에는 왼팔이 다리 사이를 지나서 오른손과 나의 오른 허벅지 뒤에서 깍지. 한 번 더 어깨 으쓱 턱쇄골 당겨주고 마시고 내쉬는 숨, 이번엔 깍지 낀 손으로 오른 무릎을 가슴으로 후 당겨오세요. 마시는 숨 풀었다가 내쉬는 숨 후 당겨오고 두 호흡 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는 숨 후 당겨와요. 자, 천천히 오른 무릎을 천장 향해 뻥 차주고 깍지 낀 손을 풀어서 마찬가지 무릎 뒤나 종아리 뒤, 더 가능하신 분들은 발목 뒤에서 깍지 끼고 마찬가지 엉덩이 뜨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마시고 내쉬는 숨 팔꿈치 바깥쪽으로 열어내면서 오른 다리를 몸쪽으로 후 당겨오세요. 마시는 숨 살짝 풀어주고 내쉬는 숨 후 당겨오고 두 호흡 더 마시고 내쉬고 후. 마지막 마시고 내쉬는 숨 후 당겨오세요. 자, 우리 천천히 두 손 두 발 천장 높이 뻗어내 우리 마지막 모관 운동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손목, 발목 가볍게 탈탈탈탈 털어내고 셋, 둘, 하나. 매트 바닥에 가볍게 털썩 내려두세요. 자, 우리 발과 발 사이의 간격 편안하게 벌려내고 필요하시면 몸을 살짝 좌우로 들썩들썩 등허리도 바닥에 통통통통 튕겨내고 고개도 왔다 갔다. 매트 위에 편안하게 누워봅니다. 두 눈을 부드럽게 감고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은 내 자신을 바라보세요. 지금까지는 나를 가득 채우는 일에만 집중하셨다면 지금 이 시간만큼은 나를 비워내는 것에 조금 더 집중해 봅니다.
자, 우리 손가락과 발가락을 까딱까딱 고개도 좌우로 왔다 갔다 가볍게 몸을 움직여 잠들어 있던 의식에서 깨어나고 괜찮으시면 두 손을 머리 위에서 깍지 껴서 우리 기지개 한번 길게 켜낼게요. 손끝은 머리 위로 두 발끝도 아래쪽으로 길게 뻗었다가 매트 바닥에 털썩. 한 번 더 두 손 깍지 껴서 기지개 한번 길게 켜내고 이번에는 몸을 좌우로 왔다 갔다 옆구리 길게 길게 늘렸다가 그리고 한 번 더 머리 위로 길게 기지개를 켰다가 바닥에 털썩. 자, 우리 모두 몸을 오른쪽이나 왼쪽 편안한 쪽으로 돌아 누워서 손으로 바닥을 짚고 머리가 제일 마지막에 올라올 수 있도록 천천히 올라오세요.
네, 두 손 가슴 앞에 모아서 우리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